이번 워존에서 공개된 차기작 블랙옵스 콜드워 라이브 이벤트를 통해서 미션을 통해 우즈를 찾아내고 후에는 스타디움 쪽으로 달려가면서 화면이 암전되고 트레일러가 나왔죠. 이번 차기작의 주 무대는 1981년 냉전시대 때 활동했던 러시아의 페르시우스라는 code name으로 활동했던 스파이를 추적을 합니다. 예전 블랙옵스 작품에도 나왔던 알렉스 메이슨, 제이슨 허드슨, 프랭크 우즈가 나오고 CIA의 전설적인 요원이라는 애들러라는 신규 캐릭터도 나오게 됩니다. 유저분들은 캠페인에서 메이슨을 잠시나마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주인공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제작진들이 밝혔습니다. 블랙옵스 3 때도 주인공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했는데 이때와 마찬가지로 주인공이 누구인지 모습이 어떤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커스터마이징을 허용을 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블랙옵스 콜드워가 발매되기 전 구작 블랙옵스 1의 스토리 내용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신작 모던 워페어는 완전 리부트가 된 것에 비해서 이번 블랙옵스 콜드워는 2010년에 발매된 블랙옵스 1의 공식 sequel입니다. 블랙옵스 2에서도 과거 회상으로 냉전 시대가 잠시나마 비춰지지만 이때는 1986년 배경이기 때문에 블랙옵스 콜드워의 무대가 될 1981년보다는 5년 이후의 스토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961년으로 시작하는 블랙옵스 1과 1986년 배경인 블랙옵스 2 사이의 타임라인이 바로 이번 블랙옵스 콜드워의 시대 배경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블랙옵스 1의 공식 sequel이기 때문에 콜오브듀티 시리즈를 꾸준히 즐겨오신 분들이라면 쉽게 아실만한 내용이지만 이번 콜오브듀티 모던 워페어나 워존으로 입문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블랙옵스 세계관의 주인공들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블랙옵스 1의 스토리 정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렉스 메이슨, 1933년 출생이고 블랙옵스 1 기준으로는 27살입니다. 미 해병대의 특수수색대 출신이고 옵40, MACV-SOG, CIA 등등 엘리트 집단이란 모든 집단은 다 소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블랙옵스 1의 첫 시작은 미국의 국가안보국에서 메이슨이 고문을 받는 모습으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신문관은 계속해서 정체불명의 숫자 방송에 대해서 물어보지만 주인공인 알렉스 메이슨 그리고 또한 유저들은 전혀 무슨 뜻인지 알아듣지 못하고 천천히 기억을 되짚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미션으로 시작되는 스토리는 1961년 메이슨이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를 암살하기 위해서 조직된 팀인 Operation 40 팀의 요원으로 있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프랭크 우즈와 조셉 보우먼과 한 팀으로 쿠바 피그만 침공 때 피델 카스트로를 죽이러 투입이 되었습니다. 적진을 뚫고 지나가서 카스트로라고 생각되는 자를 죽이는데 성공을 하고 비행기를 타고 탈출을 하게 되는데 적군들이 차량으로 길을 막게 됩니다. 어쨌든 누군가가 나서서 길을 막고 있는 차량을 처리를 해야 됐기 때문에 우리 주인공인 메이슨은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게 되고 대공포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즈와 보우먼은 안전하게 탈출을 하게 되지만 메이슨은 소련군 장군인 니키타 드라고비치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또한 암살했다고 믿었었던 카스트로는 사실 대역을 내세워서 죽지 않고 살아있다라는 것도 또한 알게 됩니다. 그렇게 메이슨은 소련의 정치범 수용소 중 하나인 보르쿠타에 수감이 되게 됩니다. 약 2년 동안 보르쿠타에 갇혀있게 되면서 메이슨은 레즈노프라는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요. 레즈노프는 세계 2차 대전 당시에 붉은 군대 소속으로 독일 베를린을 함락을 시키고 깃발까지 꽂은 소련의 영웅과도 같은 인물이었죠. 블랙옵스의 전작인 월드 앳 워 소련 측 주인공인 디미트리 페트렌코와 영혼의 파트너와도 같은 존재였지만 당시 레즈노프의 상관이었던 드라고비치는 레즈노프가 받은 영웅대우에 시기를 하게 되면서 나치의 함락 이후 나치가 숨기려고 했던 생화학 무기 노바6를 회수하는 임무에서 레즈노프와 디미트리를 배신을 하게 되고 노바6의 위력을 실험할 겸 눈엣 가시였던 레즈노프와 디미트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레즈노프가 끔찍이 아꼈던 디미트리가 바로 앞에서 죽는 모습을 보고 소련처럼 이 노바6 생화학 무기를 노리던 영국의 코만도 부대가 들이닥치게 되면서 레즈노프는 탈출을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되지만 결국에는 드라고비치에게 다시 생포를 당하게 되면서 보르쿠타에 갇히게 되게 됩니다. 레즈노프는 본인이 한몸 바쳐 희생했던 국가에게 배신을 당했고 이 일을 사주한 드라고비치, 그리고 그의 오른팔 크라프첸코, 그리고 노바6를 만든 장본인인 나치 장교 슈타이너에게 끝없는 원한을 가지게 되면서 복수의 칼날을 갈게 됩니다.
Men must die.
그렇게 서로 만나게 된 메이슨과 레즈노프는 탈출 계획을 세우고 보르쿠타의 모든 수감자들과 함께 보르쿠타를 통째로 뒤엎게 됩니다. 많은 수감자가 총알 세례에 목숨을 잃게 되고 최후의 최후까지 레즈노프와 메이슨은 탈출을 하게 되지만 레즈노프는 메이슨만 살려보내고 본인이 미끼가 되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메이슨은 레즈노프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보르쿠타를 탈출한 메이슨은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고 당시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존 F 케네디를 만나게 되면서 직접적으로 드라고비치를 제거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머릿속에는 정체불명의 숫자 소리가 들리고 존 F 케네디에게 권총을 겨누는 이상한 환상까지 보이는 등 정신적으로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암시가 꾸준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 임무를 하달받고 메이슨은 우즈와 보우맨을 다시 만나게 되고 소련의 바이코누르 우주기지에 침투를 하게 되면서 드라고비치가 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던 차량을 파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메이슨은 드라고비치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고 아직까지 살아있을 것이다 라면서 5년간 그를 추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1968년 그는 우즈가 이끄는 SOG 팀에 소속이 되면서 CIA 소속 요원인 허드슨과 함께 베트남에 파견이 되게 됩니다. 베트남에서 월맹군과 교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되는데, 이들이 베트남을 오게 된 이유는 바로 소련 쪽에서 온 망명자를 구출하기 위해서 파견이 되었던 것입니다. 소련에 관한 정보, 그리고 노바6에 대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월미군 사령부 건물로 가서 망명자를 구출을 해내게 되는데, 그 러시아 망명자라는 사람이 레즈노프라는 사실을 밝혀내게 됩니다. 레즈노프와 합류한 뒤 메이슨은 눈앞에 보이는 모든 적들을 죽여나가면서 결국 마지막엔 배에 올라타며 탈출하게 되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CIA 요원인 허드슨은 홍콩 쪽에 파견이 되어 있었습니다. 노바6라는 생화학 무기를 만든 장본인 중 하나인 클라크라는 자를 신문하기 위해서였죠. 나치 장교였던 슈타이너와 함께 노바6의 안정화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그는 곧 드라고비치에 의해서 토사구팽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노바6 프로젝트의 핵심 인물이기도 했고 드라고비치의 미국 정복 계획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허드슨에게 이 계획에 어떤 숫자라는 것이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숫자의 뜻을 말해주기 바로 직전에 총을 맞게 되고 죽게 됩니다. 결국에는 클라크가 말해준 노바6의 기지의 위치 정보만 믿고 그들은 이후에 소련의 야만타우 산으로 투입이 되게 됩니다. 노바6 생화학 무기에 대한 정보가 담긴 야만타우 기지로 간 허드슨. 적군들은 급하게 기밀 문서들을 불태워 없애려고 하게 되고, 허드슨의 팀은 정보를 위해서 기지 내부 쪽까지 침투를 하게 되지만 오히려 갇혀버리게 되면서 곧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갑자기 확성기로 연락을 시도하는 슈타이너. 갑자기 그는 미국에게 엄청난 도움을 줄 정보를 말하게 됩니다. 소련이 노바6 생화학 무기를 무기화시키는 데 성공하였고, 이 노바6를 살포할 잠입 요원들이 미국 전역에 퍼져 있기 때문에 드라고비치가 때를 노려서 가스를 살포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숫자 방송에 대한 중요한 정보도 알려주게 되는데요. 가스를 살포하기 위해서 이 숫자 방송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방송을 막을 방법을 알고 싶다면 슈타이너 자신이 있는 리버스 섬으로 오라고 하는 말과 함께 통신이 끝나게 됩니다. 그 와중에 메이슨은 노바6를 운송하던 소련의 수송기를 격추시키고 노바6를 회수하기 위해서 라오스에 파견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임무 수행 중에 그는 소련군에게 붙잡히게 되는데, 이때 드라고비치와 크라프첸코를 다시 한번 만나게 됩니다. 결국 두 번째로 붙잡히게 된 메이슨과 우즈, 그리고 보우먼. 러시안 룰렛을 시키고 있는 적군들에게 보우먼은 끔살을 당하게 되고, 메이슨과 우즈는 순간의 기지를 발휘해서 탈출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바깥으로 나와서 발견한 헬기를 타고 베트콩 시설에 쳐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메이슨과 우즈는 크라프첸코를 만나게 됩니다.
평소에 입버릇처럼 크라프첸코를 꼭 죽여야 된다라는 메이슨의 말처럼 결국 크라프첸코를 죽이는 데에는 성공을 하게 되지만 우즈 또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결국 혼자 남게 된 메이슨은 후에 따라온 레즈노프와 재회를 하게 되고 이제는 드라고비치와 슈타이너를 죽이기 위해서 리버스 섬으로 가게 됩니다. 리버스 섬에는 메이슨과 레즈노프 단 둘이서 잠입을 하게 되는데 시설 내부에는 노바식스의 죽은 시체들이 해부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메이슨은 레즈노프와 함께 시설 내부의 병력들을 모조리 쓸어가며 결국에는 레즈노프의 복수 대상인 슈타이너에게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와 열심히 무전을 하고 있는 모습인 슈타이너. 레즈노프를 보자마자 무전기를 떨어뜨리면서 놀라게 되는데 레즈노프는 슈타이너를 무자비하게 폭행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Vorkuta! You don't know what we did to you.
Mason, talk to me.
Your evil has claimed the lives of many good men. No longer. Killing me will not stop Nova. I do not care about Nova. My name is Victor Reznov. And I will have my revenge!
레즈노프가 슈타이너를 죽였다라고 신문관에게 말하는 메이슨. 하지만 신문관은 보고서에 쓰여져 있는 내용과는 다르다라고 말하면서 야만타우 기지에서 리버스 섬으로 오라고 연락을 받았던 허드슨 또한 숫자 방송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슈타이너를 구출하러 투입이 됐었다고 말합니다. 슈타이너는 허드슨과 지속적으로 무전을 하게 되면서 이제 드라고비치의 계획에 필요가 없어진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다 라면서 본인도 죽어버리기 전에 빨리 구출을 해달라고 말합니다. 서둘러서 허드슨과 위버는 슈타이너가 있는 곳까지 도달을 하게 되지만 누군가가 슈타이너의 머리 위에 총을 겨누는 모습을 보고 급하게 방탄 유리를 깨고 저지를 하려고 하는데 결국에는 실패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슈타이너를 죽인 거는 레즈노프가 아닌 메이슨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사실 메이슨은 여태까지 본인이 레즈노프와 계속 동행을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레즈노프는 사실 보르쿠타 탈출 이후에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결국 레즈노프는 메이슨의 망상이었던 것이죠. 소련에서 왔다던 망명자 또한 레즈노프가 아닌 애초에 다른 사람이었고요. 메이슨이 봤던 레즈노프는 결국 모두 환상이었던 것입니다.
숫자 방송에 대한 해독을 바라던 신문자는 결국 포기를 하게 되고 본인이 허드슨이라는 것을 스스로 밝혀내게 됩니다. 하지만 충격에 빠진 메이슨은 허드슨을 패버리고 신문실에서 탈출을 하게 되는데, 서서히 메이슨은 모든 것을 기억을 해내기 시작합니다. 보르쿠타에 잡혀서 수감이 되었을 때 그는 슈타이너에 의해서 숫자 방송에 대한 세뇌를 당했었습니다. 특정 숫자 조합을 듣게 되면 명령을 이해를 하고 따르게 되는 그런 세뇌죠. 존 F 케네디를 봤었을 때 권총을 들어올려서 죽이려고 했던 환상도 그 세뇌 중 일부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메이슨은 다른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세뇌에 대한 저항력이 월등히 뛰어났기 때문에 드라고비치는 세뇌가 통하지 않는다면 쓸모없다 라고 말하고 다시 감옥에 던져지다시피 가둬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 와중에 레즈노프가 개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소련에게 배신당한 레즈노프는 드라고비치, 크라프첸코, 슈타이너 이 3인방에게 끝없는 원한으로 인해서 꼭 죽기를 바랬습니다. 지속적으로 메이슨에게 이 3명은 꼭 죽어야 된다라는 세뇌를 시켜서 메이슨 특유의 세뇌 저항력과 더불어 세뇌의 방향이 달라지게 된 것이죠. 원래는 드라고비치에 의해서 케네디를 죽이게끔 받은 세뇌가 3인방을 죽이게 하는 세뇌로 탈바꿈이 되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메이슨은 드디어 모든 기억을 회복을 하게 되고 보르쿠타에서 받은 숫자 방송 해독 능력을 사용해서 CIA가 입수한 소련의 숫자 방송을 틀어주게 되면서 메이슨이 이 방송을 해독해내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숫자 방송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금부터 프로젝트 노바가 시작될 때까지 모든 지시사항은 루살카에서 방송을 하겠다 라는 말과 함께 미국을 향한 생화학 무기 공격을 실행할 예정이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루살카라는 장소는 쿠바에 위치한 한 선박이라는 것을 알아내게 되고 미국 전역에 노바6가 살포되기 전에 재빨리 이를 막기 위해서 허드슨과 메이슨은 루살카호를 공격을 하러 떠나게 됩니다. 데프콘 상황이 1로 격상되게 되면서 사실상 세계 3차 전쟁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지만 루살카호 내부로 쳐들어가서 노바6 프로젝트에 대한 방송을 하고 있던 방송 송출기를 찾아낸 이후에 이 방송을 끄는 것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드라고비치를 찾아내게 되면서 결국 그를 죽이고 세계 3차 전쟁도 막아내면서 동시에 레즈노프의 복수를 끝내는 것에도 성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드라고비치와 싸우는 도중 나눴던 대화가 의미심장합니다. 대통령을 죽이려 시도했지만 실패했다 라며 말하는 메이슨에게 드라고비치는 웃으면서 시도만 했을까? 라면서 되묻게 되죠. 그리고 이 미션이 끝나게 되면서 나오게 되는 사진 한 장. 존 F 케네디 옆에 메이슨의 모습이 있습니다.
1963년에 보르쿠타에서 탈출한 메이슨, 그리고 케네디에게 직접적인 명령을 받은 날짜는 1963년 11월 10일.
Way of life is at risk. Dragovich.
하지만 케네디가 암살당했던 날짜는 11월 22일. 정황을 보자면 메이슨이 암살을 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번 블랙옵스 콜드워에서도 나왔고 블랙옵스 2에서도 나왔습니다.
I heard that you are the very best that we have. Anywhere.
물론 뭐 우즈도 사실 크라브첸코랑 함께 죽은 것이 아닙니다. 블랙옵스 2에서도 그렇고 블랙옵스 콜드워 트레일러에서도 나오지만 블랙옵스 2 출시 전에는 그저 루머로만 남아있었는데 메뉴 화면에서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일어나서 바로 옆에 있는 컴퓨터로 가면은 명령어를 칠 수가 있는데 이 명령어를 치게 되면 하나의 메일이 뜨게 됩니다. 이 메일의 뜻은 우즈는 잘 살아남아서 하노이 힐튼 감옥에 갇혀있다 라고 합니다. 우즈는 감옥에서 6개월 동안 갇혀있다가 결국 탈출하는 데 성공을 하고 미국으로 돌아오는 데까지 성공을 해서 그 이후에는 CIA 요원으로 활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블랙옵스 콜드워의 배경연도가 1981년이니까 그 전에는 복귀를 했겠죠. 아무튼 이 정도가 블랙옵스 콜드워 전에 메인 주인공들의 배경 이야기였고요. 이번 작품에서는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만들어 나갈지 또한 엄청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블랙옵스에 대한 스토리를 알려드린 알로직이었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